안녕하세요. 중국어를 전하는 홍매쌤입니다. 우리가 외국어 공부를 할 때 누구나 다 이런 마음이 다소나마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단어량은 얼마 안 되지만 대화할 때 버벅대지 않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고 싶다. 네, 그죠? 근데 정작 상대방과 대화를 하다 보면 하고 싶은 말을 바로바로 표현 못할 때가 참 많아요. 단어들은 머릿속에서 막 둥둥 떠다니는데 그걸 잘 이렇게 조립해서 문장으로 표현해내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초반에는 한마디 한마디 내뱉는 것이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이런 어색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 우리가 한국인들끼리 대화할 때도 어떤 상황에서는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적절한 표현이 떠오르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좀 생각하면서 아, 뭐랄까요? 음, 뭐랄까? 이런 표현을 쓸 때가 있죠. 이거 중국어로 하시면 돼요. 자, 머릿속에서 막 어질러진 단어들로 문장을 만드는 작업을 하면서 겉으로는 여유로운 척, 뭔가 진지하게 생각하는 척 하면서 아, 뭐랄까요? 음, 怎么说呢?怎么说呢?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怎么说呢가 뭐랄까요? 뭐랄까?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는 사이에 말하고 싶은 문장이 완성이 되어서 표현을 탁 하면 좋은데 그렇게도 안 돼. 그래도 모르겠어 할 때는 아야, 我也不知道该怎么说.我也不知道该怎么说 혹은 我也说不清楚. 음, 나도 뭐라고 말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아, 나도 콕 집어서 뭐라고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라고 끝내면 됩니다. 말하고 싶지만은 내 실력으로 도저히 그 상황을 좀 더 길게 설명이 안 돼. 이럴 때는 그냥 어, 저도 뭐라고 하면 좋을지 모르겠네요. 이러면 안 되죠. 그냥 끝내면 되죠. 막 당황하면서 버벅대거나 아무 말도 못하고 응, 응 하다가 그냥 끝내기보다는 <laughs> 좀 더 어색한 분위기를 무난하게 넘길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것도 적절한 상황에 잘 맞게 써야지 상대방이 您贵姓您住在哪里? 라고 했는데 그 말뜻을 못 알아듣고 거기에다 대고 막 아, 怎么说呢? 음, 아야, 我也不知道该怎么说 한다면은 진짜 막 이상한 사람이 될지도 몰라요. 거기다가 막 어, 유튜브 홍매쌤이 이렇게 가르치던데요 한다면은 어, 별 이상한 강사가 다 있네 라고 저한테까지 불똥이 튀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이 표현을 쓸 때는 적어도 상대방이 하는 대화의 뜻을 알아는 들어야 됩니다. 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아듣고 그러면서 대화의 흐름을 천천히 잡고 뭔가 잘 생각해보고 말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음, 怎么说呢?我也不知道该怎么说 혹은 我也说不清楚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네. 자, 앞으로도 이렇게 어, 대화에 필요한 조미료 같은 이런 작은 표현들을 생각나는 대로 조금씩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再见.